누가 와도 나는 가르침을 받고자 도움을 청하고자 오면 너한테 맞게 도와주는 사람이지 나는 누구 편이 아니에요. 뭔가를 이게 선생님은 어디 누구를 좋아하는 줄 알아? 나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. 만일에 대통령을 내가 돕는다면 국민한테 필요하도록 가르친단 말이에요. 국민한테 필요하도록 국민을 돕는 거고 사회를 돕는 거지 대통령하고 내하고 같은 게 아니에요. 지도자를 도울 때는 이 지도자 한 사람이 바르게 사회를 보고 운용을 함으로써 이 국민들이 얼마나 좋아질 것이며 요거 때문에 돕는 거예요. 네가 좋은 게 아니고 잘못하면 혼을 내. 왜? 네가 잘못하는 게 국민이 어려워진다니까. 네 하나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. 저 윗자리는. 나는 누구를 더 좋아하고.